아니, 그래서 나머지 삼 년은 뭐 어떻게 지낼 건데?
고작 사 년짜리 대학생활인데 여타한 게 너무 없잖아.
그래서 뭐 할 건데?
그래, 이대로 있을 순 없지. 나랑 연애하자.
헤어지자. 나 유학 갈 거야.
나도 이번에 캐나다 가거든?
어?
나 총학생회 할래. 여기 대장 누구야?
야, 나랑 친구하자.
너 뭐 더 해?
나 해외 갈 거야, 해외. 학교에서 보내주잖아.
아, 군대 가.
너 남자야?
이번에 ROTC 지원할 거거든.
저 청해진 그거 하면 외국인 여자친구도 사귈 수 있겠죠?
야, 너 연애하려고 학교 왔어?
꽃피는 시기엔 생각나는 게 뭔지 아냐?
중간고사.
그치.
남은 대학생활 진짜 두고 봐.
나 개꿀잼 동아리도 할 거거든.
하고 싶은 게 있다면 내가 하는 거야.
우리들의 청춘은 선문로
우리들의 청춘은
선문로 이백이십일 번 길에서.
이백이십일 번 길에서.